감자! 오늘 요리하려고요. 순대튀김. 더운디 뭐하러 나왔냐고? 아버지 더운디 뭐하러 나왔어? 일하러 나왔지? 나도 일하러 나왔어. 날씨가 더우니까 난리 났다 진짜. 이렇게 더운 날씨 처음 봤다. 강황가루. 이거 좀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얘 밖에서 저러고 있으면 무지덜 개더워! 지금 안 보여? 인중에 땀 나는 거? 이게 바로 자연 사우나. 이렇게 하면은 여기 밑에다가 넣을 수 있죠. 끝내주죠? 사람은 생각을 하고 살아야 돼요. 자, 이제 물 살짝 버리고요. 그 다음에 기름을 갖다가 부어줘요. 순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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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나가. 여러분들은 들어오면 안 돼요. 방송이 끊겨. 지금 넣도록 할게요. 자, 투하 시작. 자, 순대 구멍 좀 뚫어줄게요. 여러분, 저기 제 선풍기가 이상한데요? 안 돌아가서 봤는데 이런데요? 안 돌아가요, 갑자기. 사람은 생각을 하고 살아야 돼요. 사람은 생각을 하고 살아야 돼요. 고쳐야 되겠다. 간지나죠? 기다려, 내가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와야 되니까. 이 소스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 고추장 2스푼, 케첩 3스푼, 진간장 1스푼, 올리고당 2스푼, 사이다 또는 콜라 1숟갈. 꿀 좀 더 넣을게. 똥 아니라고요. 야, 맞짱 뜰래? 어? 맞짱 떠? 설탕 좀 더 넣을게. 응, 맛있다. 자, 출동한다, 이제. 광식이한테 이제 갖다 줘야지. 저는 맛있는 거 항상 혼자 먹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나눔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농협 마트 직원분들하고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날씨가 좋구만. 참 배탈 나기 좋은 날씨구만. 타이밍 참 오지구만. 벌써 라면 드시려고 제가 잘 가지고 왔네.
라면 다 먹었는데 우리?
아니, 빨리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부정장이 아니.
나 라면 네 그릇 먹었어.
튀김 좋아하시잖아. 아니, 튀김 좋아하시잖아. 빨리 앉아보세요.
라면 네 그릇 먹었다고.
아니.
이거 먹고 배탈 나면 안 된다고 이제.
비주얼 한번 봐볼까? 그럴싸한데?
뭐야, 똥이냐 똥.
똥이라뇨. 아, 먹고 싶어갖고 벌써 젓가락 갖고 왔네. 빨리, 빨리 앉으세요, 빨리.
아, 예.
자, 광식이 형.
아니야.
아, 먼저 먹으라고. 그러니까.
아, 빨리 와요.
아, 먼저 먹으라고.
앉아요, 빨리, 광식.
아, 그러니까 먼저 먹어.
아, 빨리 앉아.
아, 나 먼저 먹어. 아, 먼저 먹고.
빨리 앉아.
오,
맛있어, 솔직히.
맛있네. 진짜 요리다운 요리를 해갖구나 이번에.
홍 팀장님 빨리 앉아요.
형 맛있어, 맛있어.
튀김이라니까? 형이 좋아하는 튀김.
조금만 너무 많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 2층에 팀장님.
우리 본점 팀장님 아십니까? 가야꽃이라고.
아,
네.
슈퍼스타.
그분이시구나. 나 일약 만들었는데. 오늘 또 오늘.
순대라도.
아니.
아니, 지금 만들어주신 거구나.
아, 이렇게.
예, 이제 좀 뜨거워요. 맛이 어떠세요?
이쪽으로 가세요.
제가 금방 막 만들어갖고 뜨거워요.
너는 안 먹냐고.
아니, 얼마나 먹고 싶으면 바로 옆에 앉아. 왜 안 먹고 있어? 난 변하잖아. 빨리 먹어, 빨리.
나 마음은 뭔지 알겠어.
응, 영양해.
아니 나는 지금 이 포만감을 유지하고 싶어.
영양해.
이러지 마. 저번에도 배탈 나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씹어, 씹어, 씹어.
잘 먹었어요.
그래, 다음에 또 가지고 올게요. 다음에는 오징어 튀김 가지고 와야 되겠다. 마른 오징어 튀김.
그런 거 하지 말고. <laughs> 이거 조심 가고.
그래요.
야.
갈게요. 12시에 방송을 켜서 3시, 4시 사이에 방송을 종료하는 BJ 작약꽃입니다. 작약꽃튜브가 3월달부터 대폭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